평화로운 휴양지 후아힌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고요한 해변과 감성적인 카페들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진정한 여유와 휴식을 원하는 여행자에게 최고. 끝없이 펼쳐진 푸른 바다, 부드럽게 밀려오는 파도 소리를 들으며 해변을 따라 여유롭게 산책을 즐겨보세요. 따뜻한 햇살 아래 반짝이는 모래사장을 거닐며 일상의 스트레스를 잊고 자연이 주는 평온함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해질녘 붉게 물든 하늘을 바라보며 낭만적인 시간을 보내는 것도 잊지 마세요. 후아힌에는 특별한 매력을 지닌 다양한 카페들이 숨어 있습니다. 아늑하고 세련된 분위기 속에서 향긋한 커피와 달콤한 디저트를 즐기며 나만의 작은 행복을 찾아보세요. 창밖으로 펼쳐지는 아름다운 풍경은 여러분의 감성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사진 찍기 좋은 예쁜 카페들을 찾아다니는 재미도 놓치지 마세요. 저녁이 되면 후아힌은 또 다른 모습, 활기 넘치는 야시장이 열리고 다채로운 먹거리와 볼거리가 가득한 축제. 맛있는 길거리 음식들을 맛보며 현지 문화를 체험하고 흥겨운 음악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기념품 가게에서 특별한 선물을 고르는 것도 잊지 마세요. 후아힌의 리조트들은 편안하고 럭셔리한 휴식을 위한 최적의 공간을 제공합니다. 아름다운 수영장에서 시원하게 수영을 즐기거나 스파에서 피로를 풀며 재충전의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객실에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며 완벽한 휴가를 만끽하세요. 후아힌의 리조트들은 여러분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화려함보다는 소박함이, 북적거림보다는 여유로움이 있는 곳 후아힌. 이곳은 오직 휴식만을 생각하며 떠나온 여행자들에게 최고의 선물이 될 것입니다. 복잡한 일상에서 벗어나 잠시 멈추고 후아힌에서 진정한 힐링을 경험해보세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오랫동안 간직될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오직 휴식만을 생각한다면 후아힌이 정답입니다.